샬롬. 네, 반갑습니다. 임마누엘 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 6월 순모임 또 교구 모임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게 되었습니다. 우리 지난달에 특별 게스트로 청바울의 이종훈 집사님께서 함께 해주셨는데요. 이번 달에 또 특별한 손님을 저희가 함께 <laughs> 모시고 하게 되었습니다. 우리 먼저 소개해 주시겠습니까?
네, 안녕하세요. 디모데 청년부에서 양육순장으로 또 찬양팀 일원으로 섬기고 있는 박진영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환영합니다.
네, 네, 뭐 섭외 기준이 뭐냐, 뭐 청년부의 뭐 인물 순으로 왔느냐, 뭐 그런 건 아닌데, 또 이렇게 잘생기고 또 멋진 우리 박진영 순장님이 함께하게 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우리 박진영 목사님, 임마누엘 교회에 이제 출석한 지가 얼마나 되셨죠?
저희 3년 가까이 돼갑니다.
3년.
네.
아, 그렇구나. 저희가 오늘 이제 교회에 관한 내용을 다루게 될 건데요. 제가 먼저 질문을 또 기습적으로 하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박진영 순장님이 지난 3년 동안 우리 임마누엘 교회를 다니시면서 임마누엘 교회 가장 안 좋은 점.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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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좋은 점 하니까 좀 당황하신 것 같은데, 그러면 가장 좋은 점, 네, 임마누엘 교회 가장 좋은 점 뭐 많겠지만
없죠.
네.
딱 한 가지만 꼽는다면 뭐가 있겠습니까?
너무 부담 가지지 말고 편하게.
네. 편하게.
네네네.
네. 뭐 하나하나 나열하면 끝이 없겠는데 하나만 꼽자면 아무래도 저는 청년부 소속이기 때문에 활발한 청년 사역 또 청년 활동이 생각되는 것 같아요.
네.
뭐 타지에서 이제 유학생으로 공부하고 또 일하면서 같은 또래 동역자들이랑 같이 교제하고 기도하고 이렇게 순모임하고 하는 게 큰 힘이 되는 것 같습니다.
그렇구나. 아, 감사합니다. 네, 우리 박진영 순장님, 제가 3년 동안 함께 했는데요. 또 아쉽게도 우리 7월에 한국으로 이제 귀국을 하게 됩니다. 참 아쉬운데 또 다시 만날 그날을 기약하면서 또 오늘 우리 교구 모임 교육 영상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요, 저희 8과 교회 안에서 자라가기라는 제목으로 우리 교회에 대해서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먼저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사도행전 2장 42절부터 47절까지의 말씀인데요. 우리 한 절씩 돌아가면서 읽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들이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 서로 교제하고 떡을 떼며 오로지 기도하기를 힘쓰니라.
사람마다 두려워하는데 사도들로 말미암아 기사와 표적이 많이 나타나니
믿는 사람이 다 함께 있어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또 재산과 소유를 팔아 각 사람의 필요를 따라 나눠주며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고 집에서 떡을 떼며 기쁨과 순전한 마음으로 음식을 먹고.
하나님을 찬미하며 또 온 백성에게 칭송을 받으니 주께서 구원받는 사람을 날마다 더하게 하시니라.
아멘.
아멘, 아멘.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이 사도행전 2장에 나오는 초대교회의 모습을 우리가 함께 보았는데요. 우리 질문으로 돌아가서 1번을 보면 이 예루살렘에 있는 이 작은 그룹, 이 초대교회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이었는지 말씀을 통해서 한번 찾아보고자 합니다. 우리 박진영 순장님께서 한번 대답해 주시겠습니까?
네. 42절에 보면 서로 교제하고 떡을 떼며 오로지 기도하기를 힘쓰니라 라고 나와 있는데 1차적으로는 이런 것들이 중요한 것 같아요. 같이 교제하고 음식을 나눠 먹고 기도하고, 근데 좀 더 본질적으로 들어가면 구원을 받은 사람들이 한 공동체로 모이는 것, 그리스도의 몸을 이뤄나가는 것이 가장 중요한 포인트라고 생각됩니다.
네, 감사합니다. 우리가 잘 알듯이 예수님께서 승천하신 이후에 예수님을 따르던 자들이 모여서 오순절 성령 사건을 경험하고 체험하고 이제 교회가 성장해가는 그런 과정의 첫 번째 모습인데, 함께 모여서 여기 보면 44절에도 다 함께 있어, 또 46절에도 보면 모이기를 힘쓰고 이렇게 함께 모이기를 힘썼던 그 모습이 이들에게 가장 중요한 것이었다라고 그렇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계속해서 거듭 얘기하고 있지만 이것이 예루살렘 교회의 모습을 이제 우리에게 보여주고 그려주고 있는데, 이 누가가 사도행전을 통하여서 보여주는 또 말하고 있는 교회의 일원으로서의 성도의 모습은 어떠해야 되는지 우리 이번 질문 이신영 목사님께서 한번 대답해 주시겠습니까?
네. 참 건강한 교회 그러면 누구나 이제 초대 교회를 우리가 상상하게 되는데, 오늘 말씀 속에서 이 성도의 일원으로서 초대교회 성도들이 어떤 모습을 보였냐. 먼저 42절에 보니까 첫 번째로 사도들의 가르침을 받았다. 뭔가 이 진리를 받는 일에 열정을 다했다라는 거죠. 그리고 교제하고 떡을 뗐다. 참 우리 좀 전에 진영 형제께서 또 우리 교회 임마누엘교회 장점으로 얘기해 주셨듯이 참 이 떡을 떼며 교제하는 것이 참 중요하다. 그래서 이번 또 6월에서 우리 교구 모임이 또 기대가 되지 않습니까? 그리고 또 마지막에 보니까 기도하기를 힘썼다. 성도의 일원으로서 이 세 가지를 정말 힘쓰는 일이 중요하다라고 우리가 정리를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참 교회 우리가 생각하면 많은 것들 생각할 수 있겠지만 이 성경이 우리에게 제시하고 있는 이 세 가지 중요한 것들, 우리 성도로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잘 간직하고 또 기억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3번으로 넘어가면 이 초대교회의 성도들이 지금 무엇에 헌신을 하고 있는지, 무엇에 헌신이 되었는지에 대해서 한번 보면은 우리 박진영 선생님 한번 얘기해 주실 수 있습니까? 무엇에 헌신되었다고 말하고 있습니까?
네, 42절에 나와 있듯이 떡을 떼며 오로지 기도하기를 힘쓰니라 서로 교제하고, 또 46절에 보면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고 라고 나와 있네요.
네, 그렇죠. 우리가 뭔가에 헌신했다라고 하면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이 기도라든지 어떤 영적인 것들에 또 많이 생각하겠지만 오늘 말씀 보니까 기도하기 힘씀과 동시에 또 떡을 떼고 또 함께 모이는 것에도 역시 헌신되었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초대교회 성도들은 이렇게 함께 모여서 같이 교제도 하고 말씀도 보고 기도도 하고 그랬는데, 오늘도 말씀에 나오지만 이게 성도들 간에만 이 관계가 이루어지는 게 아니라 이 초대교회 성도들은 교회 밖에 있는 자들에게도 호의를 얻고, 그래서 사람들이 초대교회 성도님들을 보고는 교회로 이렇게 또 성도의 수가 더하는 모습을 우리가 볼 수 있는데, 그 힘이 어디에 있다고 하는지 우리 4번 질문 이시영 목사님께서 한번 답해 주시겠습니까?
네. 많은 초대교회 역사가들이 이 초대교회를 연구하면서 던지는 질문 중에 하나가 어떻게 초대교회는 그렇게 짧은 시기에 폭발적으로 성장할 수 있었는가? 이 질문을 많이 던지잖아요. 그래서 오늘 말씀이 바로 그 질문에 대한 해답을 말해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참 초대교회 성도들은 나누는 일에, 관용을 베푸는 일에 이런 표현이 좋을까요? 정말 거리낌이 없는, 한번 좀 계산적으로 재보고, 아, 내가 적당히 내가 가진 것 중에서 이 정도는 줄 수 있지 않을까? 이런 계산적인 모습 없이 거리낌 없이 자신의 것을 나누는 그런 관용적인 모습이 있었다라는 거죠. 예수 그리스도의 그 사랑을 통해서. 바로 그것을 통해서 47절에 보니까 이런 행동들이 온 백성에게 칭송을 받고 또 그로 인해서 자연스럽게 구원받는 사람들이 날마다 더하여지는 이런 영적인 아름다운 선순환이 초대교회 속에서 있지 않았나 우리가 한번 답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우리가 지금까지 1번부터 4번까지를 보면서 이 초대교회의 성도들의 모습, 또 그 모습이 어떠했는지, 무엇을 하셨는지, 또 무엇을 통해서 많은 영향을 미쳤는지 보았는데요. 우리가 1번부터 4번까지 쭉 보면서 우리 각 사람을 좀 한번 돌아볼 수 있는 그런 시간들이 되고 또 점검할 수 있는 그런 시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5번 질문을 보면, 그렇다면 이런 모습을 가지고 있는 초대교회의 성도들은 어떤 구성원들로 이루어져 있었기에 이런 모습들을 보여줄 수 있었는지 우리가 여러 또 성경을 찾아서 함께 좀 보기 원하는데요. 먼저 에베소서 4장 말씀을 통해서 당시 교회 공동체 어떤 구성원들로 이루어져 있었는지 또 그 역할은 무엇이었는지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우리 에베소서 4장 말씀을 한번 박진영 순장님께서 한번 말씀해 주시겠습니까?
네. 4장 11절, 12절 제 말씀을 먼저 읽어볼게요. 그가 어떤 사람은 사도로, 어떤 사람은 선지자로, 어떤 사람은 복음 전하는 자로, 어떤 사람은 목사와 교사로 삼으셨으니 이는 성도를 온전하게 하여 봉사의 일을 하게 하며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려 하심이라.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이제 교회 내에는 사도, 선지자, 복음 전하는 자, 목사와 교사, 그리고 성도 이렇게 역할이 나누어져 있는 것 같아요. 현대 교회는 사도나 선지자는 이제 없지만은 목사님들이나 이제 교사님들이 여기 12절에 나온 말씀처럼 성도들을 온전하게 하고 또 봉사의 일을 하게 하며 그리스도의 몸인 교회를 세우는 역할을 담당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이름은 조금씩 바뀌었을지라도 또 이런 구성원들의 모습이 지금도 여전히 이어지고 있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죠. 그런가 하면 디도서 2장 말씀에는 당시 교회 구성원이 어땠는지 우리 이수영 목사님 한번 말씀해 주시겠습니까?
네. 에베소서 4장 말씀이 직분을 가지고 말씀을 했다면 디도서 말씀은 연령과 또 성별을 기준으로 또 이제 각 구성원들이 감당해야 될 그런 일들에 대해서 말해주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늙은 남자, 늙은 여자, 혹은 젊은 남자, 또 젊은 여자. 이게 청년들이 또 이렇게 있지만, 청년이 있지만 또 청년의 때에 마땅히 감당해야 될 것들. 그래서 교회가 무엇인가를 생각해 보면 교회는 절대 어떤 특정한 연령이나 성별이나 계층의 공동체가 아니라 모두가 함께 연령을 뛰어넘어, 여러분 생각해 보면 참 교회만큼 또 다양한 그런 집단이 있을까요? 다양한 사람들이 모이는. 그렇기 때문에 갈등이 일어날 수도 있고 서로 생각이 달라서 어려운 점을 만날 수도 있지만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모였을 때 하나님을 더욱더 영화롭게 하는 공동체가 될 수 있다. 그것을 바로 이 디도서 2장 말씀 우리에게 알려주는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자, 그런가 하면 이제 다음 말씀이 로마서 12장 말씀인데요. 로마서 12장 말씀을 제가 한번 읽어보면 6절 말씀부터 이렇게 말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에게 주신 은혜대로 받은 은사가 각각 다르니 혹 예언이면 믿음의 분수대로, 섬기는 일이면 섬기는 일로, 가르치는 자면 가르치는 일로, 위로하는 자면 위로하는 일로, 구제하는 자는 성실함으로, 다스리는 자는 부지런함으로, 긍휼을 베푸는 자는 즐거움으로 할 것이니라. 앞에서 이제 어떠한 직분이라든지 또는 다양한 구성원들의 모습을 보여줬다면 이 로마서에서는 이제 은사를 이야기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교회 안에 각 사람마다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은사가 다 다른 것이죠. 그래서 또 그 은사를 가지고 각자가 교회에서 감당하는 일도 다른 것을 이렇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교회에 참 많은 사역들이 있죠. 근데 그 사역이 뭐가 더 중요하고 덜 중요하고가 아니고, 뭐가 더 힘들고 뭐가 더 쉽고가 아니고, 내가 받은 그 은사대로 그 은사에 맞게 각자의 자리에서 섬겨 나간다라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성도님들도 아마 각자 받은 은사가 다 다를 텐데요. 그 받은 은사를 가지고 또 교회를 섬겨 나가면 그런 섬김이 또 하나로 모아져서 또 교회를 세워나가는 그런 모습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다양한 성도님들이 모여 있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되는데요. 이제 이것을 종합적으로 고린도전서 12장에 보면 우리가 잘 알고 있듯이 이것을 몸으로 비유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직분도 다르고 연령도 다르고 은사도 다르지만 이런 다양한 우리 지체들이 함께 모여있을 때에 팔, 다리, 몸통, 머리카락 이게 다 다르듯이 다른 신체의 기관들이 모여서 하나의 몸을 이루듯이 이루는 것이 바로 교회다라는 것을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5번 질문을 통해서는 또 우리가 이제는 우리 자신이 아니라 또 주변을 좀 돌아보면서 우리 교회에는 어떤 구성원들이 있는지, 우리 교구에는 또 어떤 구성원들이 있는지 또 함께 돌아보면서 나뿐만 아니라 참 많은 구성원들이 함께 협력하여서 선을 이루면서 교회를 세워나가고 있구나, 좀 이런 것들을 또 발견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1번부터 5번까지의 질문으로 함께 교회란 무엇인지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네, 그러면 우리 앞에서 보았던 질문들을 토대로 해서 이제 마지막 적용과 나눔에 대해서 할 건데요. 우리 교재를 보시면 이제 적용과 나눔 질문들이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교회를 나의 말로 어떻게 정의할 것인지, 또 교회의 본질적인 역할은 무엇인지 이런 것들을 쭉 나누게 되는데요. 사실 앞에 있는 우리 질문들에서 이런 부분들을 또 많이 다뤘기 때문에 이번 시간에는 우리가 앞에 있는 내용들을 정리함과 동시에 또 이것들을 내 것으로 좀 만들고 또 우리 교회도 한번 돌아보면서 나에게 있어서 그러면 교회는 어떤 곳인지, 나에게 교회란 무엇인지에 대해서 좀 함께 나누어 보고 서로 이야기를 들으면 참 좋을 것 같은데요. 우리 박진영 순장님이 생각하기에 나에게 교회란 어떤 곳입니까?
저에게 교회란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과 섬김을 배우고 또 실천할 수 있는 자리인 것 같아요. 저도 임마누엘 공동체 와서 정말 너무나도 과분한 사랑과 섬김을 받았었고, 그래서 저도 이제 양육순장으로서 또 찬양팀 일원으로서 하나님께서 주신 은사를 가지고 또 섬김의 자리에 있고요. 또 이제 6월 달부터 저희도 여름 학기가 시작되는데 그런 섬김의 공동체가 될 수 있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네, 좋습니다. 네, 우리가 앞에서 다 봤던 그 내용들이 이제 정말 우리의 삶으로 이렇게 경험되어지는 것을 또 보게 되는데요. 이제 우리 평신도로서 이제 박진영 수장님이 나의 교회라고 말씀해 주셨다면, 또 우리 목회자의 관점에서 나의 <laughs> 교회란 내가 너무 부담을 되나요?
네.
<laughs>
요즘 최근에 제가 좀 많이 조금 묵상하고 고민하는 주제는 교회와 관련해서, 교회는 정말 이 마지막 시대에 하나님이 일하시는 통로가 되어야 된다라는 그런 좀 주제를 많이 고민하는 것 같아요. 점점 교회를 향한 세상의 기대감이 사실 사그라들어지고 뭔가 자꾸 이 교회를 벗어나서 뭔가를 해보려고 하는 일반 신자들도 마찬가지고 점점 더 가난한 성도들도 많아지고 교회와 상관없이 내 신앙을 지키려고 하는 그런 사람들이 더 많이 늘어나는 그런 시대잖아요. 그런데 목회자로서 끝까지 조금 붙들고 조금 놓치고 싶지 않은 것은 하나님은 여전히 교회를 통해 일하시기를 가장 기뻐하신다라는 것. 정말 내가 교회에서 말씀을 잘 준비해서 전하고 또 성도의 입장에서 정말 신실하게 말씀의 자리를 잘 지키며 말씀을 먹는 것 그 자체가 하나님이 일하시는 통로가 정말 될 수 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무엇인가를 행하시려고 하실 때 반드시 교회를 통해서 일하시는 우리 하나님. 오늘 이 초대교회의 모습이 보여주었듯이 우리가 이 마지막 시대에 이 믿음을 또 이 신뢰를 잃지 않는 것이 이 교회의 어떤 건강함을 잘 유지할 수 있는 그런 또 비결이 아닐까, 그런 주제를 좀 개인적으로 많이 고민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우리 각 교구 안에서도 아마 교구장으로서 또 순장으로서 또 순원으로서 또 바라보고 경험하는 또 교회의 생각들이 또 다를 수도 있고요. 또 변하지 않는 본질로서 말씀에 가르쳐주고 있는 교회론도 있고 좀 이런 것들을 같이 한번 나눠보면은 참 좋은 시간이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네, 우리 6월달 교구 모임 제8과 교회 안에서 자라가기 또 각 교구별로 참 뜻깊은 시간 되기를 간절히 바라면서요. 우리 이생 목사님 마지막으로 한번 기도해 주시고 마실까요?
네, 기도하겠습니다.
네.
하나님 참으로 감사합니다. 특별히 저희를 교회로 불러주시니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 피로 값주고 사신 이 귀한 교회 공동체, 저희들 이 교회 안에서 우리의 신앙이 자라가고 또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실천하고 또 하나님 나라가 놀랍게 또 아름답게 확장되어 가는 것을 바로 이 교회를 통하여서 저희들 경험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모든 교구와 또 모든 순이 또 교회 안에 작은 또 교회로서 공동체로서 이 건강함을 잃지 않고 믿음 안에서 서로 연합하여 성장할 수 있는 모든 교구순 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네, 우리 교육 영상은 이제 끝이 났고요. 마지막으로 우리 오늘 함께 해준 우리 박진영 순장님 한번 소감, 예, 같이 하게 된 소감 마지막으로 한번 들어볼까요? 네, 맞습니까?
네, 저번 달 종훈 집사님과 함께한 그 영상을 보고 되게 공부도 많이 되고 유익된 시간이었는데 오늘도 그런 시간이었길 바라고요. 교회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하고 배울 수 있는 시간이어서 너무 좋았습니다.
네, 우리 박진영 순장님 귀한 시간 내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를 드리고요. 우리 다음 달에는 또 어떤 특별한 게스트가 함께할지 기대하는 마음으로 다음 달 영상 또 기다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우리 마지막으로 인사하고요. 모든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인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